자기야, 뭐해? 아, 친구랑 놀고 있어? 그렇구나. 어. 아, 아니야. 재밌게 놀아. 아, 아니야. 절대로 할 말이 없어. 어, 아니지. 자기한테 할 말이 없는 건 아닌데. 그냥, 그, 그 친구랑 놀지 말고, 아, 아, 나랑 놀래? 어. 아, 아니, 딱히 심심한 건 아닌데. 어? 네가, 네가 뭐, 좋아서라니? 그냥 그래. 어. 아니, 아, 안 좋아하는 건 아닌데. 아, 필기 도구가 어디 있지? 공부해야 되는데. 어? 아니, 아니, 공부할래, 우리? <laughs> 아, 시험 공부 다 끝났어? 음, 응? 눈 보라고? 알았어. 보고 있는데. 어? 보고 싶어서 전화했냐고? 아, 아닌데. 아, 아니라고, 진짜. 보고 싶어서 전화한 건 아니야. 그냥 심심해서. 응. 아, 아니야. 나도 너 보고 싶은데. 어, 보고 싶어서 전화했어. 그러면 안 돼? 맨날 그 친구랑 연락만 하고, 나랑은 안 하고. 우리 집 앞이야? 진짜? 알았어, 문 열게. 전화 끊어봐. 하, 언제 여기까지 왔어? 나 보고 싶었어? 아, 나, 어. 응? 네가 여기까지 오면 내가 사랑해라고 말해야 돼? 아, 아니, 되게, 그래. 사랑한다. 사랑한다. 됐지. 아, 쪽팔려, 진짜. 그런 거 하지 마. 나 진짜 낯간지러운 거 못함. 아, 씨. 사랑한다. 좋아한다. 뽀뽀? 세트 메뉴? 사랑해. 좋아해. 아, 못하겠어. 진짜 이런 거 시키지 마. 아, 나 경상도 출신이란 말이야. 무슨 핑계고. 아니다. 경상도에서는 이런 거 안 한다. 몰라, 갑자기 사투리 나오네. 여튼 이런 거 안 할기다. 잘하는 거 해달라고? 사랑해라고 해달라고? 딸내미, 오늘 좀 예삐네. 아, 남사스러워. 야, 너 혼자 왔지? 그치? 내가 표현을 잘 못하는 게 아니고, 뭐라고 말해야 되지? 사실은, 너만 보면 자꾸, 긴장되고, 떨리고, 그리고 이렇게 단둘이 있으면 미칠 것 같아.
가슴이 콩닥콩닥거리고, 그리고 몰라, 이런 기분이 들어. 응? 아, 이게 그런 거야? 사랑한다는 거야? 말로 해달라고? 아, 또 해달라고? 알았어. 좋아해. 사랑해. 이러면 됐나? 눈을 보고 좋아해. 미친 듯이. 진짜? 자기야, 라면 끓여줘. 응, 라면 먹고 싶어. 그러면 방에서 라면 끓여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을게. 응? 응. 약속 어떤 거? 앞으로 길가에서나 거리에서나 사람 많아도 하루에 30번씩 사랑해달라고 말해달라고? 왜 그런 거야? 자기 나이만큼 하는 거야? 아, 장난이야. 그렇게 해줄게. 자기야, 라면 끓여줘. 그러면 기다리고 있을게. 음. 음.